우울증 공황장애로 시달리고 있나요? 그래서 병원과 약에 의지하고 있나요? 하지만 그렇게 백날 해봐야 못 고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말 고치고 싶다면 이렇게 해야 해결될 수 있습니다. 요즘 우리 사회는 우울증 공황장애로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층에서 많이 발생하는데 그로 인해 사회적 단절, 심지어는 자살로까지 이어지는 매우 무서운 질환이 이 우울증 공황장애입니다. 그런데 아주 오래전 원시시대에는 이런 정신적 질환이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그때는 지금처럼 사람도 많이 없었고 물질적 풍요가 없는 말 그대로 자연 속 원시 그대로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원시인들은 그날그날 먹고 살아야 했기에 항상 움직여야 해서 설사 주변에 사람이 있다고 해도 기대고 상처받고 배신당할 여력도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다들 아무것도 가진 게 없으니 서로 비교하고 눈치 보는 일 또한 일어나지 않았겠죠. 혼자라서 외롭다라는 말은 잘못된 겁니다. 그렇다면 자연 속에 파묻혀 혼자 사는 자연인들은 다 외로워서 우울증에 걸려야 되지만 오히려 더욱 밝고 재미있게 살아갑니다. 가족이 되었든 친구가 되었든 상대를 좋아하거나 믿거나 해서 의지하고 기대다가 그것이 과도한 관심이 되면 집착이 됩니다. 그러다 상대가 어떤 연유로 떠나게 되면 그 공허함에 우울증이 찾아옵니다. 상대에게 배신을 당했든 설사 죽었든 그래서 나에게 우울증과 공황장애가 찾아왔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비슷한 상황에서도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겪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결국 원인은 상대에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뜻입니다. 자신에게 원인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남이 아닌 자신을 관찰하게 되고 문제점을 파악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걸 인정하지 못하면 외로워서 우울해서 급하게 사람을 찾다가 더욱 큰 상처를 또 받게 되는 연속이 계속 되풀이되는 것입니다. 계속 사람에게 기대고 의지하다 상처를 받으면 사람을 당분간 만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 밀폐된 곳에 있을 때 공황장애로 힘들어한다면 그런 곳을 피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을 피할 수 없는 곳이라면 근본적인 원인이 그런 환경에 있는데 환경을 바꾸지도 않으면서 공황장애를 병원과 약으로 고치고 싶다고 백날 생각해도 못 고칩니다. 마치 우는 아이에게 사탕 주는 격으로 아프면 약으로 일시적 증상만 완화시킬 뿐이지 오히려 점점 약에 중독되어 내성이 생기면 나중엔 약도 점점 듣지 않게 됩니다. 그렇다면 고칠 방법이 전혀 없을까요? 정말 죽을 정도로 힘들다면 무슨 일을 해서도 반드시 고치고 싶다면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면 다른 것, 이를테면 물질 또는 사람을 포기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사람에게 치여서 힘들면 사람을 포기해야 하고 돈과 지위에 치여서 힘들면 돈과 지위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사람이 없는 자연 속에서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채 자연의 순리대로 살아가면 어떠한 질병과 고통이 있었더라도 점점 사라져 완치가 될 것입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을 욕심 때문에 쥐어잡고 있으면서 가끔씩 바람 쐬러 자연 속에서 쉬었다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면 완전히 치유되는 걸 바래선 안 됩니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습니다. 어떤 마음을 내느냐에 따라서 지금의 고통에서 해방이 됩니다. 이렇게 해야 낫습니다 같은 수없이 많은 솔깃한 말들로 현혹하면 쉽게 넘어갑니다. 결국 돈과 시간만 낭비하고 또다시 사기당했다, 배신당했다는 생각이 들어 분노만 더 생길 겁니다. 당신이 붙잡고 놓지 못하는 그 모든 것, 사실 다 부질없는 겁니다. 모든 사람은 언젠간 반드시 죽고 부와 권력도 한낱 허공의 풍선처럼 언젠가는 날아가고 없어질 것들입니다. 자연인이 그토록 평온한 이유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지만 대자연의 품에서 모든 걸 가졌다고 생각하는 그 마음 때문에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말 고통에서 해방되고 싶다면 원인을 자신에게 있다고 인정하고 현재의 환경을 과감하게 변화시키는 시도가 필요합니다. 이 첫 단추가 가장 중요합니다. 환경이 바뀌고 그동안의 생각이 점점 바뀌게 되면 마음의 평온이 찾아오고 그동안의 우울증, 공황장애란 극심한 고통에서 비로소 완전히 해방될 것입니다.